네, 지난 3년 동안 경제인문사회연구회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을 어떻게 설정하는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도 앞으로 대한민국의 방향은 혁신적 포용국가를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그 뜻을 밝히신 바가 있습니다. 우리 연구에서는 혁신적 포용국가의 비전을 체계화하고 또 정교화하는 그런 연구를 했습니다. 지난 1960년대부터 우리 한국이 빠른 경제 성장을 해왔는데 그 과정을 거쳐서 산업화에 성공하고 민주화에 성공했다, 이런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산업화와 민주화의 두 기적을 거치고 나서 그 이후에 우리나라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이 나라가 성공하는 나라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방향이 제대로 정립되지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젊은 사람들의 고용이 어려워지고 불평등이 늘어나고 저출산 고령화, 또 많은 국민들의 불행감, 그리고 높은 자살률, 이런 문제들 때문에 한국 사회가 큰 고통을 겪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혁신적 포용국가라고 하는 새로운 국가 모델을 상상하고 거기에 맞는 정책을 개발하는 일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보기에 혁신적 포용국가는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튼튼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이고, 둘째는 혁신 경제를 발전시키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국민들의 역량을 고도화해서 인재대국을 만드는 것이 혁신적 포용국가를 완성하는 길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난 3년 동안 우리가 했던 일은 경제인문사회연구회라고 하는 국책연구기관의 집합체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스스로의 비전을 정립하고 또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추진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들은 여러 가지 고민 끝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디자인하는 글로벌집현전이라고 하는 것을 비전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정부 부처는 매일매일 부딪히는 현안 문제로 늘 바쁘게 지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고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인지, 미래에 한국 사회가 직면할 위험은 무엇인지, 또 어떤 기회가 우리에게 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고 연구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제인문사회연구회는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대한민국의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하고 어떤 위험과 기회가 올 것인지를 연구해서 그것을 통해서 한국의 장래에 대한 국가 설계, 미래를 디자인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첫 번째 과제이고요. 두 번째는 글로벌 집현전에 관한 것입니다. 글로벌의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나라는 무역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입니다. 거의 GDP 대비 80% 이상이 수출과 수입으로 구성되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 수출하고 전 세계에서 수입하는 나라가 되었죠. 그래서 세계 곳곳에서 진행되는 일들을 우리가 면밀하게 살피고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글로벌의 첫 번째 뜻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글로벌의 뜻은 우리가 수행하는 연구가 세계적 수준에서 탁월성, 수월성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집현전을 통해서 세계를 연구하고 세계적 수준의 연구를 수행하자 하는 것이 경제인문사회연구회의 비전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가 했던 일은 그동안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소속 26개 기관은 대체로 독립적, 단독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물론 개별 연구기관에 해야 할 고유의 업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개별적으로 연구하고 활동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연구들이 여러 연구기관들이 서로 협업해서 공동으로 연구해야 될 일이 많지 않겠습니까? 공동 연구하는 협업 시스템, 공동 연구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서 9대 합동위원회, 6대 공동연구단, 11대 연구그룹 또는 연구회를 설립해서 개별 26개 기관과 또 26개의 협동연구체제가 협력하고 상호 지원하고 이런 그 시스템 속에서 지난 수년 동안 일본에서 수출 규제 조치를 취했을 때 우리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소속 여러 기관들이 나서서 일본의 수출 규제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긴급하게 연구하고 정부에 대해서 지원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작년 1년 동안은 코로나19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미리 예측하고 우리가 연구함으로써 정부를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는 한국판 뉴딜 사업을 통해서 경제회복, 고용회복, 또 사회회복 과제를 개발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협동연구 시스템 또 공동연구 플랫폼이 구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활발하게 또 성공적으로 정부를 뒷받침하는 뉴딜 정책에 대한 다양한 연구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제 우리가 노력을 통해서 과거와 달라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만은 앞으로 해야 될 일도 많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협력 체계를 구축할 것인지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앞으로는 이런 새로운 시스템 속에서 뛰어난 연구를 통해서 또 새로운 어떤 시각의 접근을 통해서 한국 사회가 풀어야 될 문제에 대해서 우수한 연구를 많이 생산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과제가 되어 있습니다. 경제인문사회연구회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얼마나 좋은 해결책을 만들어내느냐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 연구를 통해서, 세계 연구를 통해서 얼마나 우리나라의 장래에 중요한 연구를 미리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경사연의 가치와 대한민국의 가치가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죠. 앞으로 이런 새로운 어떤 기반에 토대해서 경제인문사회연구회의 연구 역량이 정진되고 우리나라 전체의 국가 역량이 정진될 수 있도록 우리 구성원들께서 더 많은 연구해 주시고 또 정부를 충분히 뒷받침해서 경제인문사회연구회의 값어치가 배가 되는 그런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